자, 안나에 이어서 제가 오늘도 음악 중심 어떻게 준비하고 하는지 잘 담아보겠습니다.
예.
저희는 지금 드라이 리허설을 하고 왔고요. 음, 오늘 라이브 했는데 되게 잘해가지고 생방 때도 진짜 그 무대를 찍을 거예요. 그러면 저희는 샐러드를 먹고 오겠습니다. 치킨 샐러드를 먹고 있습니다.
예린이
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 어머 예쁘다. 야, 야 너무 예쁜데? <laughs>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저녁 아니 점심에 먹고 있습니다.
많이 먹어요. 효리 언니 뭐 하고 있어요?
저요? 저는 모니터링 했습니다. 방금까지.
어때요 저희 리허설?
Good!
Good!
아직 드라이밖에 안 했는데요. 카메라 때는 더 잘하고 본방 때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화이팅!
파이팅! 오늘 윤주인가요?
네!
아, 많이 찍어주세요.
입니다.
오늘 윤주 짱 귀여우니까요.
저 왜 귀여워요?
오늘 양갈래 너무 귀여워요.
네.
오랜만에 봐요. 윤주 양갈래.
진짜요? 고마워요. 나이스. 화이팅!
여러분 저 있잖아요. 저 바뀐 거 없어요?
립색.
진짜 모르는 아무도 못 알아봤어 지금까지 아무도 못 알아봤어요.
렌즈, 렌즈. 어, 점.
여기에 점을 찍었어요.
그쵸?
네. 근데 아무도 못 알아보시는 거예요.
짜잔! 방금 저의 액세서리가 채워졌어요.
저도 반지 꼈어요.
예쁘죠?
제가 새끼손가락 맞는 게 없어서 귀찌 사다 주셨어요.
저 오늘 양갈래 했는데 어때요?
저 이거요.
아기 토끼 같나요? 오늘 옷색도 핑크. 예원 언니! 예원 언니!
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게임이요.
무슨 게임이요?
보여드릴까요? 네, 이거 하고 있어요.
오! 오! 네, 저 마이크 하러 해보러 갈게요. 안녕! 짠! 저희는 카메라 리허설을 하고 왔습니다. 카메라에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정말 정말 좋고요. 오늘 액세서리가 너무너무 귀여워요. 목걸이. 아, 그리고 여기 짜잔. 귀엽죠? 지금 멤버들은 화장 수정을 하고 있고 곧 저희는 생방을 합니다. 후, 너무 떨려요. 저희가 오늘 라이브도 찍고 무대도 찍고 한번 열심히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오늘
여러분, 윤주의 브이로그 게스트로 제가 나왔습니다.
출연 따라단
오늘 근데 윤주 씨 아주 화려해요.
머리도 이렇게 하고 목걸이도 귀엽고
오늘 약간 힙, 힙쟁이?
힙 요미.
힙요미. 오늘 잘할 수 있죠?
그럼요, 잘해야죠. 여러분 저희 음중 무대도 진짜 예쁘니까 꼭 본방사수 바랍니다.
진짜 예쁘게 나와요.
본방사수 못해도
Youtube로 찾아봐 주세요.
맞아요, Youtube 찾아봐요.
네. 그러면 저희는 생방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이루.
안녕. 예린이 출연.
오늘 머리에 이 꽃을 달아봤습니다.
음, 저희-
언니는 오늘 짱 귀엽게 양갈래에다가 이렇게 힙하게
저희는 지금 왜 나왔냐면요.
바로 음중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
가볼까요?
이 자주색 이 벽을 진짜 너무 너무 찍고 싶었거든요.
아니 여기서 찍으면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제가 아까 찍었거든요. 너무 예쁘게 나와서 지금 바로 찍으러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와 퇴근! 오늘 어땠어요?
오늘은 긴장을 많이 했고요. 한 번 더 성장을 하는 느낌이었고
예린이는 어땠어?
잘 나온 것 같고 미미분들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 고마웠어요.
맞아 응원법 역시
아, 들렸어요 진짜.
그러면 다음 브이로그 릴레이 누구 할까요?
누구 누구 누구
누구 누구 나왔지?
지아 언니? 그래? 아 연재 언니.
어 그러면은 난 지아 언니 해야겠다. 내일 지아 언니가 찍을 거니까 망건부.
망간부 여기 없으니까.
여기 없으니까.
안녕.
안녕. 오늘 음악 중심도 잘했어요.
고생했어.
안녕. 휴.